자, 다음 컨텐츠 샤랄라 집 꾸미기.
와, 없었어요?
와.
없어요.
와,
<laughs> 집을 만들어 볼까요?
와,
십육 부 샤랄라 집 꾸미기.
진짜 망했다.
유음씨 이제 탈출하는 방법 알려드려요?
어떻게 탈출하죠?
그냥 한다고 하고 집에 한 뭐 오 분에서 십 분 되다가 그냥 핵 터트리고 그냥 바로 나가.
네,
와, 집을 진짜 만들려고 하네.
자, 자,
장난이 아니었구나.
진짜 만들어?
자, 샤랄랄랄랄라 집을 꾸며봐요. 샤랄랄랄라.
프라이 집은 좀 금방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. 자, 여기 개집. 어, 집이잖아.
우진아 들어가.
역시
들어가.
들어가.
화장실에서 보기 좋은 방송.
하우스 하우스. 우진이 하우스.
이상하다.
와, 좋다, 좋다. 자, 와, 와, 편, 아니야, 진짜 안락해 보인다.
그니까.
샤랄랄랄랄라.
와, 건데.
자, 집 꾸미기 컨텐츠 끝. 다음 컨텐츠.
와,
집 꾸미기 해야지.
끝. 예? 그건 끝난 거 아닌가요?
여긴 화장실. 여기는 화장실.
이 재미없는 게임 그만해라.
이 재미없는 게임 그만해라. 아, 뭔 소리야.
만수야. 만수가 아주 많은 말을 하네.
뭔 소리 아니야.
속, 속이 뻥.
재밌어.
프라이님
재밌어요.
칠하다.
아유, 뭐야 이거 왜 염병을 하냐? 왜 이래? 아유, 예. <laughs> 아유, 왜 이러냐 이거.
게리모드로 십칠 부째입니다.
게리모드는 십칠 부째입니다. 아, 예.
예?
완성.
마탱이 갔다 오지나, 이거.
완성! 샤랄라 집 꾸미기 완성!
이해라, 이 사람아.
재밌으셔?
다음 컨텐츠는 무엇인가요?
다음 컨텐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컨텐츠는 상황극. <laughs>
특히 그대로 사망하세요.
일 층으로 갑시다. 따라오세요.
제우를 물결표 찾아라
그대로 사망.
와.
물결.
끝이야!